안녕하세요, 이세계인입니다. 벌써 마지막 화 리뷰로 인사를 드리네요. 정말 재밌게 본 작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까지 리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私がここに来たのはもう一 度ちゃんと会長と話がしたかったから。
카타리나는 시리우스와 다시 대화를 하기 위해 찾아왔다고 말하며 시리우스를 흔듭니다. 하지만 역시 처음부터 잘 풀리지는 않습니다. 그럼 왜 자꾸 이러는지 이유를 들어봐야겠죠?
黒い霧が大きくなって。
드디어 시리우스 디크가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8 年前、僕 はここで大 切な人を奪われた。
시리우스 디크가 왜 어둠의 마력을 가졌고 복수를 하려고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말이죠.
あいつらに幸せを壊され たんだ。
그 이야기 들으려면 8년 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8년 전 어머니와 함께 화목하게 지내던 시리우스 디크.
あなたの入れてくれるお茶はとても優しい味がするわ。ああ、母さんに喜んでもらいたくて練習したんだ。 私は幸せだ わ。
차를 마시고 있던 도중에 갑자기 납치를 당한 그들은 어딘가로 끌려갑니다. 그들을 끌고 간 이 여자는 누구냐? 이 여자는 시리우스 디크 가문의 정실 부인입니다.
私は公爵 様の気まぐれで一時のお相手を申し 付けられただけなのです。
그렇다면 납치를 당한 여자는 누구냐? 바로 디크 가문의 메이드였는데 디크 공작의 여흥으로 아이까지 낳게 되었고 이것을 질투한 정실 부인이 모자의 행복을 부수려고 한 것입니다.
もう公爵様に近づくつもりもあ りません。かに暮らしていきたいだけなのです。
정실 부인의 아들은 불치병에 걸린 상태였는데 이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건강한 몸과 어둠의 마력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私の愛しい子、もうすぐ新しい体が手 に入るわ。
그 어둠의 마력의 제물이 된 것이 바로 회장의 어머니였고 시리우스 디크의 기억이 회장 몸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お前しか いない。お 前だけが頼りな の。だから死なせはしない。
会長のことも救ってあげて。
그러니까 전 회차에서 아짱이 시리우스 디크의 진짜 이름을 말해주려고 한 것이 지금 나온 회장은 시리우스 디크가 아니라는 것을 미리 말해준 것이었습니다.
彼の 本当の名前。とこれでも
결국 어머니가 죽임당하는 것을 본 것도 모자라 남의 기억까지 얻게 된 것이죠. 이 개같은 짓에 협조를 한 마법사는 역시 뒤통수를 맞았고 죽게 됩니다.
それにな ぜか僕は闇の魔力を手に入れた。
원래라면 시리우스 디크가 되었어야 했는데 시리우스 디크도 그냥 편안하게 죽기를 원했나 봅니다.
復讐を果たす には使える 力だと思っあの女の計画通り なら、器である僕は僕でなくなり、シリウ ス・ディークとなる。
그래서 시리우스 디크의 기억만 들어오고 몸은 접수를 못했던 것이죠.
シリウ スはあの女に すがられ続け、僕に移さ れた記憶はただの情報で、シ リウスの思いなどなかったんだ。
시리우스 사정을 들으면서 솔직히 너무 불쌍했습니다. 또 너무 화가 났고요. 이 이야기를 듣고 다들 마찬가지였겠죠. 그런 그에게 카타리나가 다가옵니다.
みんなが私にしてくれたように、そばにいて、悲しい時、辛い時には話を聞いて、元気が出るまで一緒にいるわ。
元気が出るまで一緒にいるから。
だから一人で泣かないで、ラファエル。
だから一人で泣かないで。
아, 시리우스 디크의 진짜 이름은 라파엘이었습니다.
ラファエル。
あなたの入れて くれるお茶はとても優 しい味がするわ。
자신의 어머니가 해준 말과 같은 말을 해주는 카타리나에게 어떻게 마음을 안 열 수가 있겠어요.
いつもと同じ優しい味。
그리고 라파엘의 어머니는 복수를 하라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どうか生きて生きて幸せになって。愛しているわ。
제가 본 댓글 중에 어떠한 어머니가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에게 복수를 하라고 말하겠느냐 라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역시 어머니의 사랑은 대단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왜곡된 기억을 넣은 녀석은 누구였냐? 바로 뒤통수를 맞고 죽은 마법사였습니다.
幸せになどするものか、裏切り者が！
大丈夫。
お前の存在はいらない。
자, 이렇게 해피엔딩을 맞이하고 끝이 날 줄 알았는데 한 에피소드가 더 나오더군요. 바로 게임의 최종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ゲームの 最終イベント、 2 年生の卒業パー中の攻略対象に愛を告げるのです。
이 이벤트는 2학년 졸업 파티 때 벌어지는데 마리아가 드디어 자신이 좋아하는 히로인을 결정하고 고백을 하는 전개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マリアがハッピーエ ンドを迎えるか。この8年の集大成、来るなら 来い、破滅フラグ。
카타리나는 이 마지막을 막기 위해서 8년을 달려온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회의를 마치고 결의를 다지는 카타리나.
いっ てらっしゃいませ、カタリナ様。近かったわ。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마리아가 좋아하는 상대는 누구겠습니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로 카타리나겠죠? 이렇게 눈치 없는 모습도 카타리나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역시 파티가 끝날 때까지 고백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 마리아에게 카타리나가 직접 다가갑니다.
二人も仲良く演奏 を始めちゃって るし。あなた好きな人はいないの？
私はカタリナ様をお慕いしております。
マリア？
私には気になる男性はいません。私が気になるのも、お慕いしているのも、ずっとそばにいたいと思うのもカタリナ様なのです。
私もずっとカタリナ様と一緒ですわ。
カタリナ様、ずっとずっと一緒にいさせてください。
ならば俺も許される限り共に。
それなら俺だって。
カタリナは僕の婚約者なのですよ。
ジオルド様、何度も言っていますが、姉さんに王子様の妃は務まりませんよ。
まさか の友情 エンド。
네, 결국 파멸 엔딩이 아니라 우정 엔딩이 되어버린 포춘러버.
主人公が誰とも結ばれず。
여성향 게임으로 보자면 실패한 공략이죠. 그래도 모두가 해피엔딩인 결말이 저는 좋습니다.
これからもあなたのそばにいることをお許し願えますか、カタリナ・クラ。
마지막 라파엘까지 나오면서 진정한 해피해피가 무엇인지 알려주면서 흐뭇한 미소를 지으면서 12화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악역영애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결말이 아주 깔끔하게 잘 끝나서 너무 좋네요. 이번 12화에서는 개인적으로 카타리나와 라파엘의 어머니의 목소리가 겹치면서 라파엘이라고 외치는 장면과 마리아가 카타리나를 동경하고 있다고 또 사모하고 있다고 말하는 장면을 베스트로 뽑고 싶습니다. 이제 이 악역영애라는 작품의 전체적인 평을 하면서 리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애니의 가장 큰 매력은 캐릭터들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카타리나의 알 수 없는 행동과 매력이 각 히로인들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디올드, 키스, 앨런, 니콜, 라파엘 뿐만이 아니라 소피아, 마리아, 메리까지 남녀노소 누구나가 좋아할 만한 캐릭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카타리나 이외에도 매력적인 캐릭터가 너무 많았죠. 전 개인적으로 아짱이라는 캐릭터가 너무 감동을 많이 주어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캐릭터 얘기를 하니까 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성우죠. 이 애니에 등장하는 성우분들이 너무 유명하기도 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성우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더 집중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마리아 성우를 맡으신 하야미 사오리가 캐릭과 잘 어울리지 않는다는 말이 있었고 저도 동의를 하는 바였는데 점차 시간이 갈수록 적응을 해서 그런지 저는 마지막엔 되게 좋게 들었던 것 같아요. 이 애니를 처음에 볼 때는 그냥 재밌고 가볍게 보는 정도의 애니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스토리도 탄탄하고 연출도 좋아서 정말 2분기에 행복하게 보았던 작품이었습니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기가 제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2021년에 2기로 돌아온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야겠죠? 지금까지 악역영애 리뷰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과 함께 2021년에 돌아올 2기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엔 더 재밌고 흥미가 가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이세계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